예.
뭐 저 차 보면 다 나 다 알 텐데 뭐 차만 봐도.
아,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일반인들 모르는 사람 더 많지.
예?
일반 사람들.
몰라요.
그래요.
설치한 지 얼마 됐지? 저거 우리 두 개 설치했는데 내가? 그죠?
그거 이제 한 달 반 됐나?
달반 됐나?
예.
그럼 그 당시에 그러면, 아, 중요한 건 뭐냐면은, 차종자 뭐예요?
TJ 만.
T, 만차.
예.
두 개만 설치했단 말이야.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두 개만, 기본만 설치했는데 어떤 변화가 있나요? 그래도?
일단 첫째 이제 힘이 좀 좋아지고 한 단이 덜 떨어져.
네. 한 단이 두 개라는데, 그게 얼마냐고.
예. 크기 차이가 얼마요?
누가 믿냐고, 이 말을.
거기 북한 고개 올라가는데 그 구단에 나오는 것처럼 여기
예, 북한 고개. 고속도로 말한, 저기 말한 거지. 어디?
여기 있는 게 뭐야, 이거. 남한 고가인가?
아, 고가.
예.
예, 예, 예.
저쪽에서 섰다가 이제 올라오잖아.
올라오는 거. 예. 예, 예.
그러면 한 단 차이가 나요, 거기서.
예. 거기서?
예.
야, 그래요?
그 차이가 얼마야.
그럼.
그거 넘어가려고 좌회전 스탑 딱 하면은 이빠이 밟는다고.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니야. 예. 예. 힘을 못 쓰지. 아, 거기서 이빨 받는다고.
예.
거기서 나타나다라는 거죠.
거기서 벌써 차이가 나는데, 뭐.
힘 때, 연비를 떠나서라도.
그렇지, 그렇지.
우선 잘 가져왔던, 이전보다.
예.
오늘 또 왜 오셨죠? 고객님, 실례지만. 또, 일부러 알고도 물어본 거야.
맞아달라고 하지, 뭘.
예?
맞아달라고.
아, 맞아, 더 달라 오셨잖아.
예.
저도 가격을 내가 DC해 준다 그랬어. 고객님, 그죠? 분명히.
예.
이제 공개할 거니까, 어차피.
뭐 다 알 텐데, 뭐, 금방 하는 걸, 뭐.
그, 고객님 같은 물만 있으면 이 사업이 얼마나 좋겠어. 유사품이 만들어서 내가 힘겨워해, 요즘에 사실은.
유사품이 뭐야, 또.
비슷한 걸 만들어갖고. 아, 진짜 뭐가 좀 단합이 돼야 되는데. 예?
예.
일단 내 정보 또 쓸 거야, 고객님. 이해하시고. 설치 전에 한번 찍은 것도 있어. 아무튼. 한번 편하게 대화한 거잖아.
맞아, 맞아.
예. 10년 됐다니까, 내 이 기술. 성능 개선하는데 한 5년 정도 됐고, 15년도에 날개 빼고 난리 난 거야, 이게 사실은. 날개가 있을 때 저항이 걸렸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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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애 때문에, 이 날개 때문에. 이 날개 빼고 나서 달라진 거야, 이 기술이.
아, 그냥 이렇게.
예, 그래서 날개 없이 이렇게 뺐잖아, 이렇게. 예, 증거물. 그래서 이게 요즘에 뭐라고 하냐, 인터넷에 무동력 터보 정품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야.
아, 좀,
거기까지 건드렸다가 내가 그냥 뒤지게 하면 혼낼 거라니까. 나도 자존심 있지. 찾는 것도 하기 거고. 상도덕을 무시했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아파요, 지금. 상도덕, 그렇잖아. 돈도 중요하지만. 내가 10년에서 고생한 걸 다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지. 그렇잖아. 그거 알아봤게 망신당하는 거지.
그건 그래요.
예. 그렇잖아요.
혼나야지 남의 거 뭐 하면 안 되지.
예. 암만 시대가 좋더라도 돈도 중요하지만 그건 아니라고 생각 들어. 무슨 생각 내가 다 안 해봤겠냐고.
맞습니다.
예. 아, 또 감사하고 작업 전에 한번 더, 녹취 한번 더 했습니다.
예, 예.
만차. 예.